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어떤 강의 관련 컨텐츠가 아니고요. 그 잠시 안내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안내의 말씀이요. 제가 예전에 이제 유료 상담, 유료 상담 관련 안내를 드리면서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일반 상담을 하고요. 그리고 일요일만 아, 경제적으로 조금 힘드신 분들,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에 한해서 아, 이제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상담을 해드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현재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가 생겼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확실히 그 유튜브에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안내도 이거를 통해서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실은 그 사주를 이 유튜브 하면서 처음 그 유료로 하고 있는 거는 아니고요. 사주는 저 나름대로 대단히 많은 인원을 봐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도 물론 이제 공부하는 입장이고 이 명리라는 학문은 평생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어느 일정 수준의 공부는 아, 나름 끝이 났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려운 내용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게 사실은 더 어려워요. 그래서 강사들도 어려운 내용을 어렵게 설명하는 사람보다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하는 사람이 실제로 경험도 더 많고 실력도 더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제가 이런 표현, 이런 류의 <laughs> 이야기의 흐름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는 그 유튜브의 유료 상담을 드리고 나서 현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마지막 상담이 이제 밤 열 시에 끝납니다. 그리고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상담 시간을 혹시 모르니까 한 시간씩 비워두고 있어요. 그럼 이제 중간에 십 분이나 십오 분씩 짬이 나겠죠? 그러면 어떨 때는 간식도 먹고, 어떨 때는 댓글 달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전 열 시에 상담이 시작돼서 어, 밤 한 열한 시쯤에 상담이 끝나게 됩니다. 네, 이 생활을 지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해오고 있는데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그 제가 유튜브로 유료 상담 말씀드리고 나서 이분들이 이제 네이버 엑스퍼트에 신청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갖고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바빠요, 사실은. <laughs> 제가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실은 더 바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정말 봐드리고 싶은데 봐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며칠 전에도 어떤 분한테 상담 끝나고 나니까 그날은 열두 시 반인가 뭐 그랬거든요, 밤. 그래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 네이버 엑스퍼트의 채팅창에 있어요. 그거 통해서 내일 봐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다음날은 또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잡혀버린 거예요.
그리고 더 늦게 끝나고요. 그러니까 이 답장조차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저도 뭐 제 생활이 어느 정도 되긴 돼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제 학원을 운영할 때는 약간 공명심 같은 게 들어가지고 제 생활을 유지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벌은 돈을 어 이제 타인들에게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참 멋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후회를 해요. 왜냐면은 지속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나도 힘이 생기고 그래야 나도 무언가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물론 월요일, 토요일 뭐 오전 열 시에서 밤 열 시까지 야, 돈 많이 벌겠네. 아닙니다. 저 학원 할 때 이분의 일보다도 못 벌어요. 아직은요. 물론 저도 욕심이 있습니다. 이제는 뭐 뭔가 잘 되고 그러면은 뭔가 더 확장을 하기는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은 뭐 그럴 때도 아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그런 마인드로 이 명리를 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정말 등 떠밀려서 그러지 않는 한은 그럴 생각도 없고요. 자, 그런데 마음이 아파요. 그 월화수목 금토 해가지고 네이버 엑스퍼트로 주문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데 저는 응대를 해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어, 네이버 엑스퍼트는 제가 일요일만 들어가 봅니다. 일요일만 들어가 보고요. 월요일하고 토요일은 일반 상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그렇다고 막 몇 개월치 밀려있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음, 그렇죠. 이제 다음 주 오늘이 토요일이거든. 토요일 거, 아유, 반말했다. 토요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예약이 마감이 돼 있어요. 예약이 이제 마감돼 있다라는 거는 여기까지가 이제 마감이 돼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몇 개월치 밀리고 이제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제 유튜브를 보시고 어 계속 며칠 뒤까지는 마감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중간에 하루 어떻게 날이 비면은 이분들 봐드릴 텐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유튜브 하면서 처음 봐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그 지금 현재도 다른 루트로도 봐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이 제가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또 죄송스럽기도 하고 어, 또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의 말씀을 어, 잠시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그 고정 댓글로 제가 네이버 엑스퍼트 링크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메일 주소 보내시는 그 이메일 주소를 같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